여기는 진도 의신면 잡곡 생산단지입니다. 지금 유채가 꽃이 피어 만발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이것은 가을에 파종한 유채가 겨울을 나고 봄에 이렇게 꽃이 핀 상태이고, 아마 이것은 봄 파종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 지역은 유채를 한 1년 3기작 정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봄 파종을 해서 또 이게 금방 자라게 되면 또 유채 기름을 짜는 대로 또 이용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요즘 우리가 쓰는 그 식용유는 미국산 콩기름하고 그리고 캐나다 이런 데서 오는 카놀라유를 가지고 카놀라로 많이 이용을 하고 있는데, 대부분 거의 100%가 GMO로 만든 겁니다. GMO 콩, GMO 유채로 기름을 짜서 이렇게 나오는 것을 식용유로 지금 쓰고 있는데요. 지금 이 유채 기름 같은 경우는 볶지 않고 그냥 생으로 압착을 해서 나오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어떤 인체 해로운 그런 독소들이 만들어지지 않고, 그래서 인체 우리 몸에 아주 좋은 기름을 만들어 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즘 각광을 받고 있고, 뭐 식빵을 찍어 먹어도 좋고 샐러드에 그 드레싱으로 기름을 사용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유채가 요즘 각광을 받고 있고 해서 경관농업으로도 보기도 좋고 친환경적인 이미지를 많이 지금 담고 있는 그런 작물이죠. 유채 생육이 아주 좋습니다. 여기는 아주 기술이 아주 뛰어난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서로 다른 작기의 유채가 지금 자라고 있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잡곡 생산 단지이기 때문에 여기에는 기장, 또 뭐 수수, 조, 뭐 이런 것들도 많이 심겨지고 있습니다. 참깨, 들깨 이렇게 많이 심겨지고 있죠. 아마 진도가 친환경적인 이미지가 강해서 친환경적으로 많이 재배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